제 발제문도 뭐 내용을 하나 뜯어보면 굉장히 많은 분량이 되는데 사실 어, 발제문을 미리 읽고 또 발표를 들으면서도 여전히 혼란스러운 게 많습니다. 뭐 많이 공부하게 되긴 하지만 용어 자체부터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고 또 이런 논의를 좀, 어, 자주 할 기회가 없다 보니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토론자로서 좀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도 다만 농촌, 뭐 지방 입장에서 이런 토론이 필요하다고 구색을 맞추는 건 아니지만 뭐 저도 한 말씀 드리려고 멀리서 왔습니다. 뭐 저도 뭐 서울에서 이런 활동의 경험들은 분명히 가지고 있는데 뭐 지방으로 내려갔던, 농촌으로 들어갔던 이유 중에 하나는 결국 이제 첫 번째 제가 시민운, 어, 시민운동, 시민운동의 그 오래된, 어, 비판들을, 어, 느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지방자치가 어, 시작되면서 여러 가지 우리 새로운, 어, 저 변화들이 생기고 있는데 여전히 시민운동의, 어, 이슈 파이팅이라고 하는 그런 방식의, 어, 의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 중앙, 어, 정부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활동들이 과연, 어, 오래 길게 갈 수 있겠냐에 대한 문제의식이 있었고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런 맥-, 맥락에서 그 당시에, 어, 마을 만들기란 이름으로 뭐 활동이 쭉 시작이 되었던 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결국 이제 뭐 지금 시민사회 위기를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 위기냐 아니냐는 또 별개로 하더라도 과연 우리 사회의 시민사회는 어떻게 존재하고 있느냐의 형태로 봤을 때 뭐 지방에 있는 저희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어, 여전히, 어, 시민사회가 있냐, 시민혁명을, 어, 올바르게 겪었는가에 대해서 여전히 문제의식을 가집니다. 뭐 수도권의, 어, 대도시 중심으로는 일부 그런 측면이 없지 않지만 대한민국 자체는 여전히 그렇지 못한 거 아니냐는, 어, 기본적인 문제의식을 가집니다. 어, 신준 교수님이, 어, 방사형 구조에서 망사형 구조로 전환되는, 과연 이 망사형이라고 하는 우리 구조가, 어, 우리 사회에 형성되어 있느냐 했을 때, 어, 도시 지역의 온라인 커뮤니티로 보자면, 어, 그런 분석을 해보면 그런 게 명확하게 보이지만 실제 생활 세계에서의 망사형 구조는 저는 없다고 여전히 봅니다. 도시 지역의, 어, 공동체, 공동체란 말 자체도 좀 여러 논란, 논쟁적인 용어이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마을이라고 표현하자면 도시의 마을은 형성되어 있는지, 그 마을이 형성 가능한 건지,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망사형 구조 내지는 그런 이런 광장의 정치들은 이슈가 생겼을 때, 어, 나오는 그런, 어, 우리들의 역량이긴 하지만, 어, 수도권 집중이 이렇게 강력하게 이루어진 나라에 있는 어떻게 보면 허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결국 대한민국 전체로 봤을 때 지방이 없는 수도권이 있을 수가 없고 농촌이 없는 도시가 있을 수가 없는데 도시 안에서 이 현상만 바라보고, 어, 오해하거나 때로는 착각하는 거 아닌가. 결국은 우리 뿌리 토대로 무너, 무너져 있는데 광장의 정치에만 자꾸 익숙하고 이게 시민사회라고 착각하는 거 아닌가 하는 문제 제기를 과감하게 한번 던져봅니다.
그 두 번째로는 뭐 농촌의 현실로 들어오자면 마을 운동이라고 하는 마을 만들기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공동체를 만들자고 하는 건데, 공동체의 속성 자체는 결국 모난도를 어, 두들겨서 정을 어, 두들겨 가지고 어, 모난지 않게끔 다 비슷비슷하게 만들어가는, 원래는 이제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가는 게 공동체의 속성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굉장히 보수적인 속성, 차별을 용인하고 뭐 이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 공동체란 말보다는 오히려 저는 마을이란 말이 맞고, 새로운 시대에 우리가 새로운 어, 어, 생활세계, 어, 공간에 기반하는 생활세계를 어떻게 형성할 거냐는 측면에서 보자면 현재 우리가 말하는 마을 공동체가 과연 어떤 맥락이냐고 하는 게 좀 더 논쟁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 마을 만들기라는 활동 자체가 정책 사업에 기반해 가지고 여러 가지 뭐 사업 형태로 많이 번졌지만 과연 지향점이 뭔지에 대해서는 내부적인 논쟁이 여전히 필요하고, 어, 어, 지역 기반의 뭐 지방자치, 주민자치 운동에 출발했는데 이게 어느 정-, 뭐 어느 시기에 불문운동으로 취급당하는 것도 조금 문제가 있다고 싶고, 그렇게 낙인 찍히는 것도 역시 내부의 문제였지 않겠냐 싶습니다. 그래서 농촌 현실에서 보자면 농촌에는 공동체는 남아있지만 우리가 지향하는 마을로서의, 어, 지-, 지향, 지향점으로서의 마을은 여전히, 어, 어려운 과제 속에 있고, 그 원인 중에 하-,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수도권 집중에 여전히 있다고 봅니다. 어, 대도시 중심의 도시화가 아직도 강력하게 유지되고 있고, 어, 권력 기반들이 중앙에 다 있는 가운데서 지방에서 뭘 해보려고 했을 때 새로운 걸 만들기가 워낙 조건이 열악하고, 어, 시민혁명이 아예 없었고 지방자치도 무임승차했던 지방 현실 속에서는 이런 의제 제기 자체도 쉽지 않고, 뭐 탄핵 집회 같은 것도 몰래 해야 되는, 때로는 마스크 쓰고 해야 되는, 이게 우리한테 보이는 현실의 모습이라고 봅니다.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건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전히 큰 숙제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런 맥락에서 또 한 가지 숙제가 그 시민운동 단체로, 단체로 보자면 이 마을운동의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어떻게 가능할 것이냐에 가지고 오랫동안 저희들도 고민이 있습니다. 어, 마을만들기 전국 네트워크, 어, 지금은 마-, 한국마을연합 이런 식의 전국 조직도 만들고 활동을 하지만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현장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 광역단위, 중앙단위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이 자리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일단 굉장히, 어, 부담스럽고 어려운 점, 우리가 이런 일을 한다고 어디 월급 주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다녀야 되는 게 맞냐는 고민이 할 때도 있고, 뭐 그런 면에서, 어, 중앙의 이런 조직 자체가 만드는 것 자체도 쉽지 않고 만들어도 이게 어떻게 유지될 거냐 이런 숙제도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재정 기반이 뭐 농촌 지방으로 가면, 어, 재정 기반 자체가 워낙 열악하기 때문에 뭐 농사지어서 먹고 살기도 어렵고 누군가 기부금 낼 만큼의 어, 그것도 많지 않고, 제가 사는 동네에 보면 서로서로 십시일반하면서 서로서로 후원하는 그런 구조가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활동들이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 저희들은 전략적으로는 거버넌스 운동의 명분을 가지고 중간지원조직 설치를 강력하게 요구했던 셈입니다. 어, 중간지원조직 기반으로 상근 활동가가 이런 활동을 지원하는 구조를 요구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무비판, 어, 지나친 과혹한 비판들, 오해에서 비롯된 비판들도 여전히 많다 봅니다. 어, 사회적 경제 뭐 영역하고 좀 다르다고 보는데, 어, 그 말 만들기 중간지원 조직은 지자체와 협상을 통해서 조례 기반에서 우리가 만들어 왔던 거지 중앙정부 기반으로 만들어진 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어, 행안부가 한때 그런 어, 조치가 있었지만 저희들은 그런 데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이고, 어, 지역사회운동, 어, 지역주민운동의 일환으로 어, 지자체와 정책협약을 통해서 어, 중간지원 설치하는 게 맞고, 거기에 활동가가 그 기반을 두고 경제적인 기반을 두고 활동하는 게 맞지 않겠냐 보는데, 여기에 대해서 때로는 중간조직 비판론을 들어보면 오해가 굉장히 많구나 하는 걸 항상 느낍니다. 이 부분은 아마 별도로 토론할 기회가 있으면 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제가 어, 뭐 비전과 노선의 혁신에 대해서 뭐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적었는데, 뭐 요약하자면 이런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비전 관련해서는 농촌이라고 하는 것은 시민사회, 시민이란 말이 항상 걸리긴 하지만 농촌 시민사회라는 용어도 사실은 논, 논쟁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농촌이라는 속성과 시민사회라고 하는 걸 어떻게 연결시킬 거냐. 농촌 시민사회라고 하는 용어를 또 쓰는 학자도 있기도 한데, 농촌도 조금 어, 개방된 조금은 더 보편타당한 그런 의식들을 가진 어, 어, 의식의 성장들이 필요하지만, 일반적으로 농촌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봉건적이고 어, 일제 식민지부터 지금까지 혁신이 없, 지금까지 없었던, 어, 내부적인 혁신이 없었던 그런 어, 곳이기 때문에 어, 쉽지 않은 숙제일 거라고 봅니다. 이건 아마 한국 사회 구조적인 문제하고 맞물려서 어, 수도권 집중해서 뭐 전국적인 균형 발전과 자치분권의 여러 가지 흐름들하고 맞물려서 농촌의 혁신은 일어나지 않겠냐 봅니다. 어, 그렇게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냐고 보고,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어, 만만치 않으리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다만 이게 우리가 전략적으로 노선으로 보자면 혁신을 한다 그러면 전국 농촌 지방들이 동시에 이런 변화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어디선가 이런 지역 사례가 나타나는 우리가 좋아하는 외국 사례들의 그런 지역들을 어, 흉내만 내지 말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 들어와서 실천하고 그런 어, 혁신의 사례, 지역 사례들을 만들어내는 것에 누가 이게 조금 더 집중할 것이냐, 그런 어, 의식적으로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고, 중앙에 중간 지원 조직이 많이 문 닫을 때 저희들은 개인적으로는 어, 환성을 질렀습니다.
좀 그만두고 지방 오시라. 이게 조금은 해체돼야 될 부분이고 그걸 어, 자꾸 고집해서는 안 될 부분이다. 어, 서울만의 혁신은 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지방의 이런 사례들을 보고 희망이 있을 때 새로운 사례, 어, 전국적인 제도적인 개선들도 어, 의미가 있지 않겠냐 싶고 그런 맥락에 제가 이야기를 조금 어, 적었습니다. 그 혁신 사례의 전략으로 보자면 저는 조금 지역 사례들에 우리가 좀 집중해보는, 그것도 읍면 사례가 좀 더 중요하다고 보고, 지금의 군은 어, 지방자치 우리 어, 행정 개편할 때 잘못된 지방자치 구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읍면자치에 좀 더 집중하고 읍면 사례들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내는, 어, 거기서 어, 사회적 경제, 마을 만들기, 어, 좀 분권과 행정혁신 이런 것들이 좀 결합되는 그런 사례가 나타난다면 분명히 대한민국의 새로운 꿈을 꿀 수 있지 않겠냐는 말씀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상입니다.